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육 절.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멘.
잘 알다시피 말라기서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예언자로 알려져 있고요. 이후에 사백 년이나 지난 뒤에 예수 오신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은 말라기서가 쓰여진 것이 비씨 오 세기경이기 때문입니다. 말라기라는 뜻은 어, 나의 사자, 즉 하나님의 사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신저다. 이런데 예언자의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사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의 사자라고 이제 보통 명사로 쓸 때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논란이 있겠죠. 그래서 새로운 성전, 제이 성전을 건축한 에즈라와 느헤미야 둘 중에 아마 에즈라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문제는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이 어, 기쁨에 넘쳐서 이제 포로에서 귀환을 했습니다. 키루스 왕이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허락을 해서, 그리고 성전도 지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리고 어, 포로로 인하여 이제 우리 죄가 다 사함받았다, 이런 믿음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전에는 불신에 의해 가지고 포로로 잡히고 나라도 망하고 성전도 파괴되고 했지만, 근데 문제는 객관적으로 봐도 삶이 그렇게 쉽게 나아질 수가 없죠. 모든 것이 다 파괴된 땅에 새롭게 사람들이 와가지고 뭘 일구어내야 되니까 이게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이 안 계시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처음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은 안 그랬겠죠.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대, 삼 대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런 그 양상을 보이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나태와 불신이 만연하게 됐습니다. 제사장들도 뭐 엉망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린 것으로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이것을 질타를 하십니다. 앞부분은 대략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나 핵심은 그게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삼 장에 보면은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다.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 예언이기도 하고 또 메시아를 그 예비하는 사람에 대한 예고이기도 하고 한 그런 아주 그 미묘한 그 말씀을 여기 담고 있는 것입니다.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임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이 이스라엘의 고난 가운데에서 어, 임마누엘, 즉 그 여자가 아이를 낳을 것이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한 이사야 예언처럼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세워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늘 약속을 해 오셨습니다. 이제 그 사자가, 내가 보내는 이가 너희 가운데 임한다. 그리고 어, 그를 예비하는 사람이 온다. 그게 이제 맨 마지막 사 장에 보면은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임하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서 아들의 아비의 마음을 아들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을 아비에게로 돌이킬 것이다. 이렇게 이제 그 마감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내 뜻을 반드시 관철시킨다. 내가 세상 지으신 뜻을 다 이루고야 만다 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신 것이죠. 그리고 <clears throat> 결국 이 선지자를 통하여 나태하고 불신에 빠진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의 요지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일깨우고 그날을 예비하게 하는 데 있는 것이다. 그렇게 봐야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본문인 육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한다. 그전 번역은 변혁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간단하게 그 do not chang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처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지고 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실 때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너희는 내 말을 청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복을 얻으리라. 그리고 그 말씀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는 언제나 심판이 임하는 것으로 구약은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과 심판, 물론 그 심판이라는 것도 저는 또 다른 구원의 그 하나의 그 방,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보면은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랬거든요. 심판하면 그 다음엔 그 다시 부활이 늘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늘 그런 약속을 반복해서 하십니다. 뭐 이방 세계라 해서 다를 바 없죠. 그죠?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복음을, 바로 그 복음을 온 땅 세상 끝날까지 온 땅 모든 민족에게 전하고 그들을 모두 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즉 바꾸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라, 이런 임무를 부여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악에 대한 심판이라는 게 불가피한 것입니다. 안 그러면 사람들이 죄가 뭔지도 모르고 회개할 줄도 모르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이스라엘의 역사는 바로 그러한 그 반역과 회개와 또 다른 구원, 이것이 계속 연이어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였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이 시대의 사람들이 어떤 그 마음을 품고 있었는가. 그 삼 장 그 뒤에 가면 십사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말하는 것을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그러니까 슬프게 한다는 것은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는 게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더라는 거죠. 교만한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는가? 뭐 자기가 그렇게 이제 하나님 복 받았다고 막 그러는 거겠죠. 악을 행하는 자가 뭐 막 긁어 모으니까 번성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한 자, 이건 뭐 전혀 우리가 의미를 좀 이해하기 힘들지만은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런 걸 의미한다고 보겠습니다. 그런 자가 오히려 화를 면하는구나. 이렇게 한탄하고 있는 시절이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옅어져 가는 거는 뭐 참 불가피한 일이라고 또 이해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과거 역사를 돌이켜보면 하나님이 결코 이런 분이 아니셨죠. 굉장히 긴 기간을 하나님은 인내하고 참으시지만은 결국은 자신의 의와 그 인자하심을 반드시 이루고야 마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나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한 일을 기억하라. 야고보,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는 결코 소멸되지 아니한다. 그 말은 다시 반복됩니다. 사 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른다. 교만한 자와, 즉 지금 이제 교만한 자가 자기 스스로 복되다 했는데 그런 교만한 자, 혹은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했는데 그런 악을 행하는 자, 이들이 다 지푸라기가 될 것이다. 불숲에 살라 사라지고 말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즉 공의가 그 모든 사람을 다스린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 그러니까 온 몸과 마음이 이제 깨끗함을 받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
그러므로 너희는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뛸 것이다. 아마 송아지 가둬놨다가 풀어주면 그 마구마구 즐겁게 뛰나 봐요. 우리는 <laughs> 별로 목도한 적이 없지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악인이 결코 선함을 이기지 못한다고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뭐 저 근래 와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뭐 푸틴은 그렇게 해서 우크라이나에서 빼앗은 뭐 곡물도 수출하고 에너지 가격이 오르니까 돈도 많이 벌고 그전보다 훨씬 더 풍족해졌다. 왜 보면은 교만한 자가 복된 것이죠. 그 다음에 나는 악을 행해도 하나님 안 계시네. 내 멋대로 해도 상관없네. 음. 뭐 부활절에 보니까 그 러시아 정교회 대주교가 뭐 축복대주고 하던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람에게뿐 아니라 러시아 자국 청년들에게도 그는 사실은 엄청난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렇게 강성하더라도 오늘의 말씀은 지푸라기처럼 불살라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런 소멸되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얼마 전에 뭐 방영된 거 보니까 우크라이나 농부들이 그 뭐 하루에도 몇 번씩 폭탄이, 폭탄이 떨어지는 곳에서도 이렇게 그 뭘 심더라고요. 그 채소도 심고 그 다음에 양파도 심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말이 그랬습니다. 내가 어찌 이 땅을 떠나겠는가? 이 땅은 나의 것이다. 그리고 사실 떠날 돈도 없다. 어, 나는 이 땅을 지킨다. 그러니까 피난 갈 생각도 없고, 그 다음에 포탄이 떨어져도 나는 내 할 바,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이 땅을 가꾸는 것, 이게 내 임무다. 내가 할 일이다. 꼭 그 우리 창세기 처음 부분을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에덴에게, 에덴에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하시고 에덴을 경작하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도 땀 흘리며 가꾸고 보존하고 하는 것이, 그리고 그걸 통하여 자기 식물을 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그러한 권리이자 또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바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그 농부들, 농부는 그 아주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 아줌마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냥 폭탄이 날아와도 그냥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그건 한마디로 거룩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쇠하게 하고 대를 끊어버리고 그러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일관되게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일관된 메시지, 그것은 인간에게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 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정말 힘든 세월을 십몇 년을 그 겪었거든요. 굴에서 도피한 것도 몇 년씩이나 됩니다. 처음엔 참 화려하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골리앗을 그 이겼으니까. 그러나 그건 어떤 면에서는 다시는 네가 나를 의심하지 말라는 징표이지만 그 다음에 다가올 아마 어두운 날들은 예상을 못했겠죠. 그러나 결국 그가 가야 했던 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였습니다. 아마 그걸 이기게 하시려고 처음에 굉장히 많은 축복을 주셨을 거예요. 그 힘으로 그는 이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푸른 초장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길이 이러한가 봐요. 세상에 악이 워낙 번성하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뎌야만 비로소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세월은 어떻게 보면 되게 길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끝을 가르쳐 주시지도 않는 것 같아요. 요셉도 그렇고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문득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때가 차면 그가 몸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자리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바입니다. 뭐 모든 성경이 다 그렇게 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편안한 자리에서 뭐 이렇게 쓰고 가만히 명상하다가 계시가 왔고 이런 경우 한 번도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도 포로기의 사제들이 쓴 그 글입니다. 아름답게 그지없고 정말 이거, 이거야말로 우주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구나 하는데 그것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하면은 포로기의 사제들이 그, 그렇게 한 겁니다. 그들은 중압감에 시달렸습니다. 나라가 망하면 왕도 없죠. 그리고 예언자들은 불쑥불쑥 솟아나기 때문에 뭐 기댈 언덕이 못 되는 거예요. 나타난 뒤에야 아 그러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오직 그 기댈 수 있는 언덕은 사제들도 몽땅 잡혀왔거든. 이들밖에 없었습니다. 이들은 왜 이스라엘이 이래 됐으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며 우리 앞길은 어떠한지를 하나님께 깊이 깊이 물어야 했고, 그 응답이 바로 창세기 일 장입니다. 요지는 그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만이 땅을 가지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이겁니다. 그 말은 바꾸어 말하면 바빌론의 왕은 우리 땅을 차지할 권리도 없다. 우리를 다스릴 그러한 주인도 아니다. 이걸 천명한 것이 창세기 일 장입니다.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인가 짐작도 못할, 못하지만은 그들은 그 여건에서 그렇게 아름다운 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청사진을 다 이렇게 그려냈던 것입니다. 이 오늘날까지도 영감을 주는 그러한 글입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 인간에 대한 정의는 이 차 대전 끝난 뒤에 비로소 이 세계의 국가의 헌법에 등장했습니다. 인간의 존엄과 가치라는 말이 바로 그걸 표현한 말이에요. 우리 헌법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걸 제일 먼저 헌법에 기록한 나라가 독일이에요. 전후의 독일. 그러니까 거의 이천오백 년 지난 <laughs> 뒤에야 비로소 그게 일상 우리 삶의 그 가장 근본적인 가치로 받아들여졌는데 성경은 그것을 이천오백 년 전에 이미 천명해 놓았던 것입니다. 자, 어찌 보면은 그 사제들처럼 모든 성경은 고난 가운데서 형성이 됐습니다. 잘 보십시오. 복음서가 네 개가 있는데요. 다 힘들게 살았던 그 제자들이 쓴 글입니다. 언제나 핍박이 불시에 닥쳤습니다. 쫓겨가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말씀을 다 모아가지고 예배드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성령의 감동을 확증하고 그렇게 해서 이 문서를 만들었고 그것이 교회의 초석이 됐습니다. 말씀이 교회의 초석입니다. 바울의 그 옥중서신이라는 그 주옥 같은 편지들은 뭡니까? 로마의 감옥에서 쓴 것입니다. 말씀은 그렇게 그 고난 가운데서 길어져 내려졌어요. 계시록을 쓴 요한은 밧모섬에서 강제 노역에 종사했을 때 엄청난 계시에 접하게 됐습니다. 진리는 그렇게 고난 가운데서 사람 몸에 새겨지고요. 마침내 말씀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진리는 따로 이렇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그 자체로서. 아까 우리 그 장로님 오시기 전에 그 이걸로 음악을 들었는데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들었고요. 하나는 아마 영어 제목 제가 모르겠는데 가사 중에 보면은 The truth is marching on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그거는 그, 그 The truth는 진리이신 예수, 질, 길과 진리와 생명이라고 스스로 말씀하신 그분이 marching on 다가오고 계신다. 뭐 이런 뜻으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진리는 예수 같은 분이 오셔가지고 드러낼 때 비로소 진리인 겁니다. 그냥 따로 이렇게 관념으로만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진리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나 모든 것 안에 화체가 돼야만 진리인 겁니다.
근데 그게 참으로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사람이 진리가 이 몸에 새겨져야만 사람인 거고, 또 진리를 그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하는 말은 진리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빌라도 앞에서 나는 진리를 증언하러 왔다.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 이렇게 <laughs> 묻는데 예수님 대답 안 하십니다. 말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가 몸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대답하실 수도 없는 거예요. 자, 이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일을 행하라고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길입니다. 힘들더라도 반드시 진리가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시고 정말 말씀이 그 입에 그 흘러넘치는 그러한 자리에 가게 됩니다. 그 과정이 참 어렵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엄청난 은혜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그 다음 찾아오는 그 인내의 기간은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힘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걸 통하여 마지막에 정말 진리의 증인, 증인이 되도록 그렇게 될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변하지 아니한다. 야곱의 족속들아, 야곱의 후손들아, 너희는 쇠하지 아니한다. 망하지도 아니한다. 없어지지도 아니한다. 오직 너희를 통하여 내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바로 그 자리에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당신의 의와 인자하심을 드러내소서. 우리 가운데 말씀이 자리 잡고 우리 몸에 진리가 새겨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미천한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럼으로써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계심을 알고 이 세상이 하나님 다스리시는 평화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